충효열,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문화와 전통이 작품은 오랜 세월 동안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삶을 통해 형성한 한민족의 높은 윤리적 도덕적 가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민족은 부모이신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서 일상의 삶 속에서 충효열의 윤리적 도덕적 가치를 중시하여 왔습니다. 특히 효정과 정절의 문화를 실천하며 참 부모를 맞이할 문화적 토대를 형성하였습니다. 한민족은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신앙 속에서 충효열의 윤리적 가치를 바탕으로 가족과 사회 유대를 강화해왔습니다. 화면의 오른쪽 상단에는 연꽃 위에 떠있는 심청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는 부모를 위한 희생적 효심을 상징하며 심청의 효심이 장님인 아버지 심봉사의 눈을 뜨게 하는 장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을 뜨게 하는 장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민족은 이처럼 부모에 대한 효와 희생을 중요한 가치로 여겨왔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신사임당과 한석봉의 일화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신사임당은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유덕하게 양육한 대표적 인물로 한민족이 가정교육과 부모 공경을 중시했음을 보여줍니다. 왼쪽에는 춘향전의 암행어사 출두 장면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춘향이 온갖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정절을 지키는 모습은 한 민족이 강조한 순결과 정절을 상징합니다. 또한 조상을 공경하니 은혜를 기억하는 문화는 시묘살이를 통해 표현되며 이는 가족과 공동체의 연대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한민족이 이어온 아름다운 충효열 그리고 효정은 가족과 공동체 연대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한민족이 이어온 아름다운 충효열 그리고 효정과 정주의 가치를 지닌 신앙과 전통을 깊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